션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내가 어떤 정신으로 컨테이너 이 층까지 올라왔는지 모르겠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올라오던 그 계단길이 덜덜덜 떨리는 내 팔과 다리 때문에 위태로운 고개가 되었다. 션에 의하면 내가 사는 컨테이너 집은 위험한 곳 중에서도 최악의 장소라고 했다. 바로 앞 전깃줄에 걸려있는 운동화들은 마약 거래상들이 주고받는 시그널이었는데 저 걸려있는 신호들을 보니 여긴 작은 거래소가 아닌 큰 손들의 집합소로 보인다고 했다. 개개인이 모여서 소량을 슬쩍슬쩍 주고받는 수준이 아니라 의미 있는 물량들이 큰 돈들과 함께 거래되는 곳이어서 여러 파들이 무리를 지어 모일 것이고 그 과정에서 서로 수가 틀리면 총질이 오고 갈 수도 있다 했다. 얼마 전 플러싱가의 총격 사건도 바로 이 근처였는데 총소리, 앰뷸런스 소리를 듣지 못했냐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물건을 주고받는 과정을 우연이라도 목격하게 되면 그 목격한 행인도 위험해지는데 그 바로 코앞에 네가 살고 있는 것이라 했다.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몸이 굳어 움직여지지 않았다. 일하는 식당에서 식자재를 미리 옮겨두고 어학원에 가야 하는 날에는 이른 새벽 집을 나설 때가 있는데 우리 집 일 층 입구 앞에서 남미 계열의 장정들 수십 명이 서성거리고 있었다. 그중 일부는 계단 입구에 엉덩이를 깔고 앉아 있어서 아, 좀 지나갈게 라며 내가 성가신 듯 말한 적도 있었다. 그러면 그들은 아, 실례했어 하면서 바로 일어나 길을 터주곤 했고 봉고차를 타고 내리는 그들을 보면서 하루 일당을 받고 공사장에 일하러 가는 인부들이겠지 생각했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마피아였던 거라면? 길을 비키라고 내가 구둣발로 툭툭 건드리기라도 했다면? 선량한 남미 계열의 노동자들이 머나먼 타국 미국까지 건너와 가족들에게 보낼 돈을 벌기 위해 공사 현장에 가기 위한 기다림의 장소인 줄만 알았던 이곳이 무시무시한 거래 현장이었다는 걸 안 순간 나는 더 이상 그곳에 살 수가 없었다. 룸메이트 언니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더니 안 그래도 겁이 많아 해가 떨어지면 마트에도 안 가는 그들은 백지장처럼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우리는 급히 벼룩시장을 뒤져 안전한 곳을 찾아 이사를 했다. 월세가 두 배 넘게 차이가 났지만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한인마트의 환한 불빛이 밤새 비춰주는 동네에서 가장 안전한 집이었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복 중에 최고의 복은 인복이라 했던가? 그날 션이 아니었다면 나는 그 위험천만한 곳에서 무슨 일을 겪었을지 모른다. 아찔하고 또 고마운 일이었다. 생각해보면 션뿐 아니라 참으로 많은 인연들이 타국에서 헤매는 나를 도와주었다.
미국에서 네일샵을 그만두고 다시 일을 구할 때 길거리에 붙어있는 구인 공고를 보고 어떤 펍에 면접을 보러 간 적이 있었다. 뿌에르토리코 사람이라는 중년의 남자 사장이 나를 보고 바로 내일부터 일하러 오라고 했다. 새벽 늦게 끝나는 게 좀 신경 쓰였지만 하우스 페이가 시간당 삼십 달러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높은 편이었다. 아, 와, 하루에 얼마를 버는 거지? 게다가 팁까지 합치면? 나에겐 신기하고 큰 행운과도 같은 일자리였다. 면접에서 합격을 하고 다시 큰 길을 따라 집으로 돌아가는데 저 멀리서 누군가 헤이! 헤이! 소리를 치며 우다다 달려오는 것이다. 아까 그 펍에서 행주로 접시를 닦고 있던 다른 여직원이었다. 자기도 뿌에르토리코 사람이라고 소개한 그 여자는 달려오느라 숨이 찬 건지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나에게 묻는다. 아, 아, 너 여기 무슨 일 하는 곳인지 알고 온 거니? 내가 어리둥절해하며 쳐다보자. 아, 내가 아까부터 너 들어올 때부터 봤는데 넌 클래식 걸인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술도 팔고 손님들과 데이트도 하고 그런 곳이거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너 같은 클래식 걸이 일할 때가 아니란 말이야. 자동차들이 싱싱 달리는 그 길거리에서 그녀가 하려는 문장들을 정확히 다 알아들을 순 없었지만 그녀의 표정과 목소리에서 어떤 말을 하려는지 알 수 있었다. 알고 보니 내가 면접을 본 그곳은 낮에는 일반 맥주와 간단한 스낵을 파는 펍이지만 늦은 밤이 되면 끈적끈적한 분위기 속에서 남자 손님과 웨이트레스가 함께 앉아 술을 마시는 곳이었다. 아, 하마터면 진짜 큰일 날 뻔했구나 생각에 고맙다는 말을 하고 다음날 전화를 꺼둔 채 출근하지 않았다. 면접을 보러 온 나의 모습을 유심히 살펴본 후 그 길을 뛰어와준 오렌지색 머리카락의 그 웨이트레스가 아니었다면 난 엉뚱한 장소에서 일을 시작하다 위험한 일에 얽혔을지도 모를 일이다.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 같은 집에 살았던 룸메이트 언니들은 또 어떤가? 세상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이들을 두고 한 말일 것이다. 바르고 착하고 배려심이 있는 이들이었다. 처음 만난 건 서울 강남의 유학원 사무실이었는데 집에 돈이 없는 건 나와 마찬가지였다. 영어 교사가 꿈이었던 이들은 둘 다 명문대를 다니고 있었고 토익 점수도 이미 높은 수준이었지만 영어 회화를 자유자재로 하고 싶어 미국 유학의 꿈을 가진 것이다. 그렇게 찾아온 곳이 땡땡 유학원이었고 그게 인연이 되어 나와 함께 같은 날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오게 된 것이다. 우리 셋이 사는 컨테이너는 바닥 난방이 되지 않아 겨울이면 방 안에서도 말할 때 하얀 입김이 그대로 보일 정도였는데 큰언니의 부모님이 한국에서 극세사 이불을 보내주셨다.
지금이야 극세사 이불이 널리고 널렸지만 십구 년 전 그 처음 느껴보는 보드라운 감촉은 그야말로 신세계의 경험이었다. 그게 또 어찌나 따뜻한지 매일 밤 나도 그 이불을 덮고 싶어 비집고 들어가 옆으로 눕곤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온전히 내 몸 위에 극세사 이불이 덮여져 있었고 언니들은 면 이불을 돌돌 만 채 웅크리고 자고 있었다. 항상 기억이 나는 장면도 있다. 한밤중에 오줌이 마려워 화장실에 갈 때면 주방에서 작은 불빛을 켜고 공부를 하고 있던 그 언니들의 모습이다. 바른 생활을 하던 대학생들도 아무도 터치하는 이가 없는 타국에 유학을 오면 방탕해지곤 하는데 이들은 한치의 흐트러짐이 없었다. 오히려 절제와 자기관리를 더 단호한 마음으로 하리라 마음먹은 사람처럼 보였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은 눈이 펑펑 내리는 추운 날에도 어김없이 성경책을 들고 새벽 기도를 다녀오곤 했는데 자고 있는 내 머리맡에 손을 대고 모라모라 나직하게 기도를 해주고 현관문을 나서곤 했다. 이 착한 언니들이 딱 두어 번 나를 크게 혼낸 적이 있는데 내가 휴대폰이 꺼진 채 늦게 귀가를 한 날이었다. 한 번은 자정이 넘은 시간에 들어갔는데 배터리가 나간 내 폰으로 연락을 계속 했었나 보다. 나는 그것도 모르고 다운타운에서 신나게 놀다가 한인 택시를 타고 들어갔는데 나에게 무릎을 꿇고 앉으라 했다. 얼마나 무서운 표정으로 화를 내는지 당황스러울 정도였다. 한창을 쓴소리를 듣다 보니 나도 속으로 슬슬 화가 났다. 그래봤자 나보다 고작 한두 살 많고 친자매도 아닌데 무릎까지 꿇게 하고 큰 소리로 혼을 내다니 너무하다 싶은 생각도 들었다. 그러나 알고 보니 그 주에 플러싱가에서 살인사건이 있었고 피해자가 냉동고에서 토막으로 발견되었다는 뉴스를 언니들이 본 날이었다. 그런데 내가 연락도 안 되고 집에도 안 들어오니 온갖 상상을 하며 경찰에 신고까지 하려고 할 참이었다고 했다. 걱정 많고 착한 언니들의 과잉보호 속에서 슬슬 눈치를 보며 다니느라 자유분방했던 나도 큰 사건 사고 없이 유학생활을 안전하게 마칠 수 있었다. 하나 스시 주방에서 일하는 아미고들은 가장 잊을 수가 없다. 고등학교 때 친했던 짝꿍 이름도 가물가물한 내가 이들의 이름만큼은 지금까지도 모두 기억하고 있다. 알퐁소, 살사, 티노, 빅터. 그들은 멕시코에서 왔는데 삼엄한 국경의 경비를 피해 바다를 헤엄쳐 미국 땅을 밟았다고 했다. 그 와중에 바다에 빠져 죽은 동료들도 여럿 있었다 했는데 진짜인지 농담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이 미국 땅에서 정말 힘들게 사는 건 분명했다. 미국 경제 수준의 십분의 일 정도라는 멕시코에서 넘어온 이들이 미국에서 얻을 수 있는 일자리들은 가장 낮은 일, 가장 힘든 일이었다. 어느 식당이나 상점을 가도 주방 뒤편과 창고에는 어김없이 기계처럼 일하는 멕시칸들이 있었다. 내가 맨 처음 주방에 들어가 이 친구들과 인사를 했을 때가 기억이 난다.
하나같이 키가 무척 작았다. 백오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보이는 그들이 내 옆에 서면 나도 큰 키가 아닌데도 그들의 정수리가 그대로 보였다. 멕시코 사람들의 대부분이 평균 신장이 작고 수명도 오륙십 대 전후로 짧다는 걸 이후에 어디선가 들었다. 하나 스시의 사장님 부부뿐 아니라 모든 웨이트레스들이 이들과 말을 잘 섞지 않았다. 우리나라로 치면 예전에 공장에서 일하는 동남아 노동자들을 좀 무시하거나 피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다. 나는 유일하게 이들과 친했는데 내가 배려심이 있거나 그릇이 커서가 아니라 나는 이들과 노는 게 정말 재밌었다. 매주 금요일마다 자기네 동네에 같이 놀러가자고 나에게 쫄랐는데 나는 흔쾌히 따라갔었다. 그들을 따라 내려간 지하 술집에 들어가니 현실과 동떨어진 동화 속 세상에 온 듯한 묘한 광경이 펼쳐졌다. 머리가 닿을 정도로 낮은 천장 아래 빠른 템포의 멕시코 전통 음악이 크게 흘러나오고 있었고 멕시코 남녀가 서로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돌며 춤을 추고 있었다. 여자들은 더욱 키가 작고 통통했다. 그리 넓지도 않은 그 공간에 어찌나 열심히들 춤을 추고 빙글빙글 도는지 서로가 몸을 부딪히곤 했는데 넘어지고 부딪혀도 흥에 겨워 계속 웃으며 멈추지 않았다. 통통하고 작은 거인들의 춤사위 속에서도 빅터와 알퐁소는 열심히도 내 앞에 음식을 주문해 주었다. 레몬을 넣은 코로나와 살사 소스를 가득 넣은 타코의 맛이 이렇게 기똥차다는 것을 인생에서 그때 처음 알게 되었다. 어찌나 술과 음식을 많이 주문하는지 한편으론 일주일 내내 기계처럼 일해서 번 주급을 이날 하루에 다 써버리는 것 같아 그렇게 돈 쓰지 말고 저축해야 한다고 내가 훈계를 하기도 했는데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는 나에게 그들은 그저 허허 웃으며 알았어 알았어 했지만 그 다음 주에도 역시 삼분의 일도 먹지 못할 많은 음식을 내 앞에 주문해주곤 했다. 사모님이 출근하지 않는 토요일엔 식탁에 앉아서 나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 주었다. 얼마나 쏙쏙 들어오는지 나중에 스페인어로 기본적인 회화가 가능할 정도가 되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내가 한국에 돌아오기 전날이다. 몇 주 전부터 이들은 툭하면 눈물을 흘렸다. 내가 하나스시에서 마지막으로 일하는 날, 이 아미고 친구들은 주방에 딸린 작은 방으로 나를 불러서는 투명 비닐에 넣은 묵직한 무언가를 건네주었는데 살펴보니 돈뭉치였다. 고무밴드로 칭칭 묶은 그 돈뭉치는 얼마나 오랫동안 모았는지 십 달러, 백 달러, 오 달러가 섞여 기름때가 묻어 있었다. 가끔씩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 이제 다시 무엇을 해서 먹고 사나 고민을 했는데 그걸 심각하게 듣고 주급을 모아 나에게 건넨 것이다. 그걸 받고 깜짝 놀라 한사코 거절했지만 예상치 못한 이들의 선물과 그 마음에 나도 그날 저녁 엉엉 울었다.
지나온 나날을 떠올려보면 끊임없이 크고 작은 장벽들에 부딪혀왔다. 어떨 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다. 이대로 잠에 들어 내일 깨어나지 않으면 어떨까 하는 숱한 밤들도 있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그럴 때마다 귀인을 만났다. 마치 누군가 계속 나를 지켜보다가 포기하기 직전에 일부러 사람을 보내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 하늘은 딱 견딜 수 있는 크기만큼의 시련을 준다는 누군가의 말이 내내 맴돈다. 그리고 그 귀인은 십육 개월의 미국 생활을 끝내고 한국에 돌아와 다섯 개의 사업체를 일구어가는 과정에서도 아슬아슬한 타이밍마다 거짓말처럼 나타나곤 했다.
옛 얘기지만 다 지나버린 얘기지만 느닷없이 또 날 괴롭혔고 곱씹으면 다 알 것 같아. 그래서 더 난 미치겠어. 왠지 모를 화가 났었고 그날따라 난 아이 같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과 눈빛, 말투, 몸짓 모두 내게 쏟아냈지. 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 그처럼 슬픈 눈을 하고선 차라리 나에게 화라도 냈단 그럼 난 편했을까. 그렇게 내게 벌을 준 걸까. 먼 얘기지만 이룰 수 없는 얘기지만 버릇처럼 또 난 떠올렸고 셀 수도 없이 고치고 또 바꾸고 휠고 그런 헛된 상상 속에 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
그 대신 나를 안아주었지. 차라리 나에게 화라도 냈단 그런 날 잊었을까. 그렇게 내게 벌을 준 걸까.